친애하는 씨이오와 동료 햄스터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지갑을 생각보다 빨리 고갈시키는 일상적인 습관 몇 가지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 교활한 돈도둑들이 바로 여러분의 코앞에 숨어있으며 어떻게 돈을 갉아먹는지 알려드릴게요. 햄스터를 위한 대대적인 이벤트를 준비했으니 기대하세요. 털복숭이 친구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의 삶에는 조용한 도둑이 숨어서 여러분이 숨겨둔 것을 한 입씩 갉아먹고 있습니다. 엄마 몰래 침대 밑에 숨겨둔 과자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은밀하고 반짝반짝 빛나고 생각보다 훨씬 더 비싸다는 것만 알아두세요. 이 비디오를 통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아보세요. 부를 해치는 가장 큰 킬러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What do you think the biggest wealth killers are? Car It's because of a trend that I kept seeing.
자동차 대출. 제가 계속 목격해온 추세이기도 합니다.
As I wrote the book, I was comparing all the debt levels, all the consumer debt in America.
책을 쓰면서 미국의 모든 소비자 부채 수준을 비교하고 있었어요.
We've heard the number, well, one point seven trillion in student loans.
학자금 대출이 일조 칠천억 달러에 달한다는 수치를 들었는데요.
There's a crisis out there.
그러다가 자동차 대출이 학자금 대출 부채를 따라잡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And then I looked up and I saw that car loans were meeting student loan debt. It was at one point six trillion when I wrote the book, and I was flabbergasted.
책을 썼을 때 한때 일조 육천억 달러에 이르렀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How did we get here?
어떻게 그런 지경에 이르렀죠?
How did we go from a car is a necessity from A to B?
자동차는 A에서 B로 가는데 필요한 수단이었는데 말이죠.
Back in my day, it was like twenty-five grand was a brand new car.
전에는 이만 오천 달러면 새 차 한 대 가격이었어요.
And now it's normal for someone to call into the show and say, I bought a car with an eight thousand dollar loan at nine percent interest on this car, and it just blows my mind.
하지만 지금은 누군가가 쇼에 전화해서 구 퍼센트 이자에 오만 달러 대출을 받아서 차를 샀어요 라고 말하는 일이 흔해졌고 그 사실이 정말 놀랍습니다. 미안하지만 이번엔 동의할 수 없어요. 자동차는 여전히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이동하는 데 사용됩니다. 우리를 빚더미로 직행하게 만들죠. 어쩌면 부릉부릉 대신 부도부도가 더 적당할지도 몰라요. 여기서 교훈은 무엇일까요? 햄스터처럼 사세요. 우리는 두 개의 작은 발만 있으면 돌아다닐 수 있어요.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네 발이겠네요. 알았어요. 자동차 대신 햄스터 바퀴라는 결론이군요. 하지만 이 다음 사람은 우리의 일상에는 훨씬 더 작고 더 소모적인 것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의 말처럼 이 작은 습관 때문에 매년 수천 달러의 비용이 발생하고 있으며 거의 여러분 모두가 그런 일을 하고 있다고 확신해요. 무섭게 들리지만 해결책은 생각보다 간단할 수 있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자세히 알아보세요. 오 달러 오십 센트짜리 커피는 그만 사세요.
Stop buying coffee for five dollars and fifty cents.
출근해서 샌드위치에 십오 달러를 쓰더니 혹시 바보 아닌가요?
You know, you go to work, you spend fifteen bucks on a sandwich. Are you an idiot?
집에서 샌드위치를 만들어 가져가는 데는 구십구 센트가 든다고요.
It costs you ninety-nine cents to make a sandwich at home and bring it with you. You start to add that up every day, you save a ton of money.
매일 그 돈을 더하기 시작하면 엄청난 돈이 됩니다.
Most people, particularly working in metropolitan cities, starting out their job in their first sixty thousand, piss away about fifteen thousand a year on stupid stuff.
특히 대도시에서 직장을 다니며 첫 연봉으로 육만 달러를 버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 년에 약 일만 오천 달러를 어리석은 일에 낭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만두어야 할 첫 번째 습관입니다.
And that's what they should stop.
샌드위치에 십오 달러요? 안에 황금 씨앗이라도 들어있나요? 그런데 직접 도시락을 준비하고 매일 다섯 잔의 카페인 주사를 포기하라고요? 안 돼요. 간식 시간 없이 쳇바퀴를 도는 것과 같아서 힘만 들고 삶의 즐거움은 없어요. 그렇다면 신선한 커피 냄새의 유혹을 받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 숨겨두었다가 나중에 마셔요. 난 절대 커피의 마법을 포기할 순 없어요. 하지만 현금을 절약하고 싶은 인간에게는 확실한 조언이 될지도 모르죠.
더 많은 지혜를 얻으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햄스터는 힘입니다. 하나는 모두를 위해, 모두는 하나를 위해. 안녕. 친애하는 씨이오와 동료 햄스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동영상은 여러분이 부에 대해 알고 있던 모든 것에 의문을 품게 만들 것입니다. 상위 일 퍼센트가 되기 위해 필요한 자질을 갖췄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부동산 소유에 대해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숨겨진 현실부터 부동산의 거친 수레바퀴까지 제가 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해요. 상위 일 퍼센트가 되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 궁금한 적이 있나요? 스포일러 경고! 생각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여러분은 이미 그 자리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궁금하신가요? 동영상으로 들어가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세요. 전 세계적으로 상위 일 퍼센트에 들기 위해 얼마나 많은 돈을 벌어야 하는지 아세요?
You know how much money you have to make in order to be in the top one percent in worldwide terms?
아, 전 세계적으로요? 네네.
Oh, worldwide terms,
Yeah,
생각보다 낮은
it's a
yeah, because, well,
수치예요.
lower number.
we're not,
연간 오만 삼천 달러?
fifty-three thousand dollars a year?
it's thirty-two.
삼만 이천 달러예요.
You make
Oh, okay.
일 년에 삼만 이천 달러를
thirty-two thousand dollars a year,
Yeah, in the top one
벌면 상위 일 퍼센트에 속해요.
you're in the top one percent.
percent. Yes.
그래요. 책임감을 갖고 의미 있는 삶을 산다고 가정할게요.
Let's say you can have a meaningful life by adopting responsibility, but it's a heavy load.
상당히 무거운 짐입니다.
You gotta be awake and alert and on your feet and moving towards something difficult.
깨어 있어야 하고 정신을 차려야 하고 발로 뛰어야 하고 어려운 일을 향해 움직여야 합니다.
You have to have some self-control.
자제력이 있어야 하죠.
You have to sacrifice in the present so that the future is better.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현재를 희생해야 해요. 많은 것을 통합해야 하는 복잡한 일입니다.
It's complex. You have to integrate a lot. And when you take on some responsibility, your life has meaning.
그리고 어떤 책임을 맡을 때 인생의 의미가 생깁니다.
You think, I want a meaningful life.
나는 의미 있는 삶을 원한다고 생각하세요.
It's like, maybe you do, if you're willing to take on the responsibility.
음, 그럴지도 모르죠. 책임감을 기꺼이 감수할 의향이 있다면요.
What's the alternative?
대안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희생하는 사람의 입장으로 많은 사람들의 동정을 얻는 것입니다.
Well, to garner a lot of unearned sympathy for your victimization position, and to at the same time take down the people who are willing to take more responsibility than you.
그리고 동시에 나보다 더 많은 책임을 지려는 사람들을 쓰러뜨리는 것입니다. 정말 지저분한 게임입니다.
It's a nasty game.
그래서 저는 부자가 누군지 알아요.
So I know how, who the rich is. The rich is always someone who has more money than me.
부자는 항상 나보다 더 많은 돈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게 바로 부자예요.
That's who the rich is.
저는 저 자신을 그 범주에 넣지 않아요.
I don't put myself in that category, you know, especially if I'm pursuing this victim mentality.
특히 제가 희생자 마인드를 추구한다면 더더욱요. 오, 그럼 제가 일 년에 삼만 이천 달러를 벌면 이제 햄스터 왕족이 되는 건가요? 글쎄요. 아직 금도금 바퀴도 없고 털을 다듬어줄 집사도 없는 걸 보면 뭔가 크게 잘못됐나 봐요. 의미 있는 삶과 내일을 위해 오늘을 희생하는 것을 한번 해봐야겠어요. 물론 그냥 불쌍한 햄스터 역할을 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신참 여러분, 주목하세요. 집주인이라고 해서 먹이통이 자동으로 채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직접 경험해본 햄스터의 말을 들어보세요. 집주인이 된다는 것은 귀찮은 세입자만 상대하는 것 이상입니다. 집주인의 인생에 대해 누구도 해주지 않은 이야기를 들어볼 준비가 되셨나요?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저는 지금까지 이천 개가 넘는 부동산을 소유했습니다.
I've owned over two thousand pieces of real estate in my life. I've got several hundred million dollars worth of real estate today.
현재도 수억 달러 상당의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One thing I know for sure is if you tell me the renters are gonna pay the payments for you, that tells me you've never managed rental property.
제가 확실히 아는 한 가지는 임차인이 임대료를 대신 지불해준다고 말하는 사람은 부동산을 관리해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That tells me you've never done it.
백 퍼센트 확실해요.
That's a hundred percent
그런 사람은 좋게 말하면 초보자고 나쁘게 말하면 바보입니다.
You are a novice at best, an idiot at worst.
데이브 램지의 말이 옳습니다.
I gotta say, Dave Ramsey has a point, and this is the truth.
부동산을 임대할 때 모든 것이 완벽하게 진행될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인생에는 여러 가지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미처 모를 수도 있습니다.
You may think that everything's gonna go perfectly for you when you rent a property, but what you might not understand is that life happens. It doesn't mean you have a bad resident.
나쁜 세입자가 있다는 뜻이 아니라 실직, 질병 등 온갖 종류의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뜻입니다.
It just means that life happens. People lose jobs, people get sick. There's all kind of things that can go wrong. So just be prepared if you're buying real estate.
그러니 부동산을 구매할 때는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 부동산 소유주가 된다는 것은 멋진 정장을 입고 칵테일을 마시며 임대료가 저절로 굴러오는 동안 여유를 즐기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햄스터 무리를 정렬시키려고 하는 것과 같아요. 모두들 자기가 좋아하는 바퀴를 가지고 달아나려고 하죠. 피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더 많은 지혜를 얻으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기억하세요. 햄스터는 힘입니다. 하나는 모두를 위해, 모두는 하나를 위해. 안녕.